이럴라고 유튜브 나오는 게 아니고 이럴라고 막 이렇게 대중들한테 이랬던 게 아닌데 볼링장 만드는 게 일단은 목표예요.
그쵸.
난 여기까지구나.
소소하게 궁금한 거는 코치님은 뭐 학창 시절 때부터 지금까지 하루에 최대로 많이 쳐본 게임 수가 몇 게임 정도 되시나요?
게임 수로는 서른 게임 안팎인 것 같아요.
삼십 게임이요?
안팎인 것 같아요.
와.
근데 그냥 그런 거보다는 제일 오래 친 걸로 따지면 제가 아침 열 시에 갔는데 어머니가 저 찾으러 볼링장에 왔었어요. 밤 열한 시쯤에.
네.
저 중학생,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진짜 하루 종일 뻗쳤어요. 진짜 그날은.
와. 코치님도 뭐 학창 시절 때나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뭐 예전에 국내나 국외에 약간 롤모델 같은 게 있었나요?
좀 이제 현대 쪽으로 넘어와서는 이제 션 래쉬의 백스윙을 많이 따라해요. 처음에 션 래쉬를 처음 봤을 때의 그 임팩트가, 예.
어.
우와!
그러면 코치님은 혹시 학창 시절 때나 현재 무슨 별명 같은 거 있나요?
아, 이거 얘기하면 사람들이 그렇게 댓글 적는 거 아니야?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말해주셔도 돼요.
옛날에는 지금보다 이제 말랐을 때 골격이 훨씬 더 많이 드러나니까 그 <laughs> 오스트랄로피테쿠스라고 그러죠.
네.
이제 그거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별명이 그 다음 해 어느 날 화이팅하는 모습을 보더니 저놈 공룡 닮았네 이러더니 그때부터 티라노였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아, 티라노.
한동안. <laughs> 옆모습 이렇게 보고 여기가 예, 하관이 그렇다고.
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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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오스코 팔레르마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아, 오스카 팔레르마가 약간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일단 어, 맛있는 떡볶이 나왔습니다. 일단 바로 먹으시죠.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네, 감자 왜 안 나오지?
오.
아, 지금 이거 둘이 서로 이렇게 먹어야 되나?
오.
그거 너무 부담스럽고.
네, 저희 연인처럼 이걸 빨대 하나로 같이 먹어야 됩니다. 빨대 두 개로.
잘생긴 사람을 좋아합니다.
제가 지금 식사를 오늘 처음으로 하는 관계로 일단 먹고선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요, 그럼요.
<laughs> 잘 먹었습니다.
아이, 별 말씀이요.
이제 다시 일터로 돌아가시네요.
네, 이제 밥 먹었으니까 일해야죠.
그러면은 평소에 몇 시 출근해서 거의 몇 시 퇴근하시나요?
네, 오후 두세 시에 출근해서 보통 새벽 두세 시?
음.
좀 일찍 갈 일 있으면 한 시, 두 시?
그러면은 집에 가시면 바로 주무시나요? 잠 잘 안 오시죠?
일단 유튜브 보고 많이 하고 그 자세 같은 거 캡처해서 보내줄 수 있는 사람들 보내주고 하고, 또 제가 그런 거 만드는 거 좋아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거 보고 있는 거 그런 거 좋아해가지고 그렇게 많이 하고 있는데, 일로 와.
네. 음. 네, 코치님 그러면 혹시 볼링 선수잖아요. 어쨌든 실업이든 프로든 볼링 선수로서의 약간 메리트가 있을까요?
네, 그쵸, 선수죠. 플레이어죠, 플레이어.
볼링 선수만의?
사람마다 다르겠죠. 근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거라 좋아하는 게 일이라 좋아요.
실업 선수에서 이제 프로 선수로 이제 많은 프로님들이 넘어오시잖아요. 약간 전향 후에 뭐 달라진 점이나 뭐 그런 게 있나요?
좀 조심스럽긴 한데 이제 그거죠. 이제 월급을 받다가 제 실력으로 상금을 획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안정적이지 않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노력들이 조금 더 많아진 것 같아요.
네.
프로는 말 그대로 진짜 실력으로 인정을 받고 그 실, 인정받은 실력으로 돈을 받을 수 있어야 프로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오히려 자율훈련하는 팀에 있었을 때보다도 지금이 조금 더 볼은 더 많이 치는 것 같아요. 네.
음, 이미 뭐 김현민 프로님은 뭐 천상계 크랭커, 슈퍼 루키 뭐 요런 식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 요번 신입 프로들이 또 같은 동기분들이 있으시잖아요.
네.
뭐 남자든 여자든 주목하면 좋을 것 같다 하는 프로님이 또 계실까요?
네, 아마 아실 분들은 다 아시지 않나요? 개인적으로는 제 동기 중에는 지금 박근호 프로,
음, 아 왼손.
네, 그리고 최민혁 프로,
어, 이미 뭐 실업에서 두 분 다 검증되신 분들이죠.
네, 그쵸. 기회만 있으면 언제든지 파이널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죠.
음,
그리고 이재호 프로 까지.
어, 여성은 뭐 볼 사람이 없다 이건가요?
제가 잘생긴 사람을 좋아해요.
신입 프로.
아, 여성, 아, 난 남성만 얘기하는 줄 알고 뭐 다, 뭐 김양희 프로님, 이사라 프로님, 네, 유성희 프로님, 아, 유성희 프로님, 그리고 에, 에 그래, 김민선 프로님.
<laughs> 음, 음, 네, 아 유성희 프로님도 있죠. 아. <laughs> 지금 이곳은 어딥니까?
이제 여기는 저희 라카고요.
네.
기계가 조금 잘 안 움직인다고 직원들이 얘기를 해서 봐주러 왔어요.
네. 아, 혹시 기계도 보실 줄 아는 건가요?
얘 빼곤 다 봐요.
아, 이거는 전문 기술자들이 보는 건가요?
예, 저희 사장님만 하세요.
코치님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만약에 자유시간이 생긴다면은 맘 놓고 약간 해보고 싶은 게 있나요?
전 그럼 좀 여행 좀 다녀보고 싶어요.
일과 상관없이.
원래 실업팀 했을 때는 한두 달에 한 번은 여행 가고 체전 끝나면 무조건 비행기 한 번 탔거든요.
네.
볼링장 일하고 나서는 진짜 제주도 한 번밖에 못 가봤어요.
네.
자, 이제 이거는 그냥 당부의 말씀이에요.
네.
모든 볼링장 직원들 다 대변해서 막 띵동띵동 한다고 나오는 게 아니에요.
네. 네. 그죠, 그죠, 그죠.
<laughs> 예, 이게 볼링을 즐기시는 분들은 조금 더 이제 기다려주시고.
근데 진짜 일반적으로 지켜보신 분들은 뭐 볼 치시고 프로샵 일만 하신다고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걸 보면서 또 다르게 보시는 분들도 꽤 있겠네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도 언젠간 볼링장 할 거잖아요.
네.
자기 가게에 애정 없는 사람 뭐 다 없겠지만 내 가게는 내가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그럼 이렇게 맨날 일만 하시는데 볼링 선수 김현민 프로가 아닌 그냥 사람 김현민으로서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저는 그러니까 일 걱정 없이 시합 다닐 수 있고 내가 볼링 선수로서 프로로서 금전적인 거나 시간적인 거 걱정 없이 일을 할 수 있는 볼링장을 만드는 게 꿈이에요. 근데 솔직히 그게 뭐 쉽지는 않겠죠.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긴 하셔야 되니까. 근데 그런 볼링장 만드는 게 일단은 목표예요. 네, 볼링 선수로서의 목표는 한 마흔 전에 십 승?
음. 십 승!
십 승.
오케이.
네, 마흔 전에 십 승.
코치님, 그러면은 긍정적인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사람이 어떻게 안 힘들 순 없잖아요.
네. 저 아무래도 사람 상대하는 일이니까
어떤 경우가 가장 힘든가요?
아무래도 예의 없는 사람을 상대하는 게 가장 힘들죠. 제 손님도 아니에요. 물론 내 손님이 오면 당연히 안 그러겠지만 프로샵에 갑자기 쳐들어와갖고 이거 떨어졌어요.
음,
그러면서 인서트 떨어진 거를 갖고 와요. 다 되셨어요? 대답도 안 하고 그냥 갖고 나가요. 뭐 그런 거나 아 자기 집 테이프를 안 갖고 왔대. 그래서 구매하시는 거세요? 아니 쓰시는 거 없어요? 이런 사람도 있고 좀 어리다 보니까 좀 막 하는 경향이 없잖아 있으시죠. 새벽 한 네 시에 엄지 찢어져서 피난 사진을 틱 보내.
네. 네. 네.
제가 볼 칠 때마다 이럽니다. 왜 그럴까? 인사 다 잘라먹고 뭐 이제 그런 디엠들을 볼 때 자괴감이라고 그래야 되나?
<laughs>
아 이게 이럴라고 유튜브 나오는 게 아니고 이럴라고 막 이렇게 대중들한테 이랬던 게 아닌데 난 재밌어서 했던 건데 이런 식으로 다가오나 싶을 때가 가끔 있죠.
그쵸. 그쵸.
스트레스 많이 받죠.
음, 코치님 그러면은 평소에 진짜 막 술이 막 드시거나 그런 건 잘 못 봤는데 좀 스트레스 받거나 그러실 때 어떻게 해소하시는 편이세요, 그러면?
네. 일단 제가 술 담배를 안 하니까 보통 노래 듣고 뭉치 데리고 놀고 뭉치 데리고 산책하고.
음. <laughs> 뭉치. 그럼 코치님 이제 마지막 질문 쪽으로 이제 흘러가는데 프로테스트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테스트니까 긴장되시고 다 하시겠지만 그냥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예요. 즐기세요. 그냥 재밌게 치세요. 재밌게.
음.
물론 테스트를 하는데 막 놀면서 치라 이게 아니라 그 상황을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긴장되는 상황, 주위에 많은 상황들, 프로들이 뒤에서 지켜보는 압박감도 재밌게 그냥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음. 만약에 김프로님이 이 차에서 떨어졌다 그럼 기분이 어땠을 것 같나요?
예. 아마 저기 제 친구가 피씨방 사업을 크게 해요.
네.
아마 그 중에 하나 매니저를 하고 있지 않을까.
<laughs>
<laughs> 아, 난 여기까지구나. 이러면서 이제 내 길이 아니구나.
내 길이 아니구나. 그리고 떨어지면은 거의 할복한다는 생각으로 준비하셨군요.
아 진짜 저는 근데 진짜 준비 철저하게 했어요.
이제 그럼 마지막으로 김현민 프로님 팬이 진짜 많아졌어요. 제가 봐도 엄청 많아졌어요.
네.
우리 뭉치파파 김현민 프로님, 올해 지금 투어가 갑자기 생겨서 뭐 이제 곧 좀 있으면 출전할 거잖아요. 그 투어도 그렇고 이제 내년에 또 이제 시즌도 시작해서 많은 대회에 이제 나가실 걸로 예상이 되는데, 어떻게 그거에 대한 포부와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계속 어디서나 얘기하지만 마흔 살 전에 십 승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십 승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지금 위에 있는 선배 프로님들보다도 더 많은 노력도 해야 되고 더 많은 걸 쏟아부어야 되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더 발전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뭐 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좀 나, 더 부끄럽지만 저를 알아주시는 분들이나 앞으로 이제 뵐 분들에게 말씀드리면 재밌게 치는 사람, 그리고 어디 가서나 밝은 사람으로, 예의 바른 사람으로 기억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그거면 됩니다.
항상 이렇게 랑권티비에 나와주셔서 좋은 말씀 해주시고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별 말씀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뭉치파파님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뭉치의 쾌유를 빌어주세요.
<laughs> 뭉치 중성화케요.
어.